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오랜만이죠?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음, 우리 엄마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아, 그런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요즘 힘드시죠? 예, 코로나십구로 아이들이 일단 음, 뭐 유치원이든 학교든 네, 정상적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아, 그에 따른 모든 것은 다 엄마가 해야 되죠. 어, 일단은 뭐 밥, 간식, 그 다음에 뭐 학원은 운영을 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라이드도 해야 되고 아이들 심심하니까 놀이터도 가야 되고 또 어디도 가야 되고 정말 너무 힘들어서 우리 엄마들 지치기, 예, 지쳐 정말 힘들어. 어, 계속 어떻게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얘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자, 오늘 샤론코치와 함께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엄마의 꿈입니다. 음, 엄마의 꿈. 음. 제가 요즘 온라인 강의, 예, 골드만 프로젝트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거기에서도 아, 제가 여러분과 같이 나눴던 이야기인데, 예, 어, 기본적으로 우리 엄마들의 꿈이 있나? 아, 사실 이 얘기는 아이들의 꿈을 찾다가, 오, 나는 내 꿈은 어디 있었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 엄마가 행복하고 엄마의 하루하루가 즐거워야지 우리 가정 전체가 즐겁고 그 다음에 아이들도 그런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아, 우리 엄마들 어떻게 꿈이 있으셨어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음, 나는 꿈이 없었던 것 같아. 나는 뭐가 되고 싶었을까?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 꿈이라는 걸 너무 거창하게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사실 꿈이라는 거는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잖아요. 오늘 혹시 아침에 음, 제가 이제 강북에서 이렇게 도곡동 이렇게 넘어오는데 반포대교를 넘어오는데 하늘이 너무너무 맑았어요. 비가 오고 나니까 하늘이 너무 예뻤고 그 다음에 한강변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거는 뭐냐? 그 아름다운 풍경을 어, 안 보이게 했던 많은 먼지들, 많은 찌꺼기들이 없어지고 나니까 실체가 보인 거죠. 꿈이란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음, 너무 거창하고 너무 막연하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 내가 꿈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고 만일에 있는다 그래도 그게 무엇인지 구체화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런 것들, 음, 겉을 둘러싼 것들은 떼어내는 연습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루에 음, 오늘 내가 뭐 할 건가? 아, 오늘 내가 뭐 하면 행복할 건가? 여하튼 스스로 자기가 행복해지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행복, 행복, 행복만 추구하면 뭐가 부족해요?
발전도 없고요. 그 행복이 너무 일상이 되면 또 지루해져요. 지루해져요. 그래서 약간 상향선이 있어야 돼. 올라가는 거. 그래서 우리 엄마들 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음. 나의 꿈. 음. 제가 만든 강의 자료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엄마의 꿈입니다. 아. 사실 우리 엄마들에게도 꿈은 있어요. 아, 그런데 남편의 꿈, 자녀의 꿈이 먼저 보일 뿐이에요. 아, 우리 엄마들은 꿈이 펼쳐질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음, 우리가 심지어 밥을 먹을 때도 좋은 반찬이 엄마 입으로 먼저 들어가나요? 그렇지 않죠. 음, 뭐 신혼 때는 남편이 사랑스러워서 남편을 주다가 <laughs> 아이가 생기면 가장 맛있는 거는 우리 아이들 주죠. 이유식 만들 때 우리 가급적이면 한우 쓰려고 하잖아요. <laughs> 나중에는 수입고기를 먹일지언정 처음엔 그렇게 시작하죠. 예. 항상 엄마라는 거는 본능적으로 어, 자식, 가족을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의식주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꿈까지도 되는 거죠. 엄마가 하고 싶은 거는 자꾸 뒤로 숨죠. 근데 우리는 그거를 포기하진 않죠. 기다리죠. 언젠가 엄마 꿈을 펼칠 날을 기다리죠. 그러면 가만히만 있으면 꿈이 이루어지나요? 그렇진 않죠. 준비해야죠. 자, 그래서 얘기합니다. 자, 적극적으로 꿈을 찾는 엄마들도 있습니다. 마음속에서만 꿈을 키우는 엄마들도 있습니다. 꿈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꿈의 실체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부류의 엄마가 있어요. 한 엄마는 그냥 마음속에서만 꿈을 생각해. 또 한 엄마는 이 꿈을 끄집어내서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다는 얘기지. 그럼 그 방법이 첫 번째 뭐냐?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구체화. 자, 여기서 뭐가 나오냐? 드림 리스트가 나옵니다. 드림 리스트. 음. 제가 추천하는 영화 중에서 여러분 버킷리스트라고 있어요. 버킷리스트. 버킷은 양동이에요. 양동이. 어. 음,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죽기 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네, 그게 버킷리스트 아, 주 내용인데, 예, 우리가 실제 우리가 하는 일을 한번 적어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뭐가 하고 싶은지. 그런데 이 적는 방법도 다양해요. 너무 막연하게 적으면 우리가 적기가 어려워요. 한 줄 쓰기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내가 어떤 걸 배우고 싶어. 뭘 배우고 싶어? 음. 어, 저는 이번에는 어, 핸드폰 카메라를 잘 찍는 방법을 한번 배우고 싶어요. 배우고 싶은 것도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아, 여행이나 방문하고 싶은 거. 어, 저 신혼여행 때 갔던 거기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예전에 할머니랑 가던 어디 어디 마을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런 것들도 한번 적어보시고, 아니면 또 사고 싶은 거, 아, 그 다음에 가족들에게 내가 어떻게 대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도. 음, 저는 이 년 후에는 제 작은 사무실 하나를 아, 렌트하는 게 꿈이고요. 한 오 년 후에는 작은 오피스텔 하나 구입하는 게 꿈입니다. 우리 가족 전체로는요, 어, 지금 집이 좀 좁으니까 열 평만 늘렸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에스유브이 하나 사고 싶어요. 이런 식. 음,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 많은 꿈 이런 거 있어요. 물론 가깝게는 엄마, 아, 제 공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편안하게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섹션을 좀 나눠서 여러분이 한번 쭉쭉 써보세요. 그런데 이거 쓸 때 여러분들 음, 볼펜도 좋은데 저는 연필로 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리고 옥스퍼드 용지 아니면 그냥 어, 사실은 뭐 그냥 워드를 찍으셔도 돼요. 네, 그래서 고칠 수 있게. 그래서 드림 리스트 아, 스무 개, 그 다음에 오십 개, 백 개 정도 만들어서 어, 벽에 붙여 놓으세요. 아니면 핸드폰에 저장하세요. 그리고 자꾸 들여다 보셔야지만 그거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드림 리스트까지 졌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음, 꿈을 이룰 방법을 고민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해야죠. 음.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하고 경험도 필요하고 그리고 어떻게 접근하는지 이론도 필요하고요. 이론과 체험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어, 인턴도 하잖아요. 엄마도 그런 거 합니다. 자, 그리고 아, 도움을 줄 사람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모든 사업, 모든 일은 아, 나를 도와주는 사람, 또 내가 도와주는 사람, 이렇게 인맥으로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고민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꿈을 이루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죠. 자본금이 필요합니다. 음, 거창하게 말해서 자본금인데 처음에는 그냥 종잣돈으로 시작합니다. 아, 이거는 내 창업자금이야. 한 달에 십만 원, 십오만 원 꾸준히 적금식으로 아, 적립해 놓으세요. 그럼 이게 어느 정도 덩어리가 되겠죠. 물론 그게 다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 음, 남편한테 여보 나 아, 사업하려고 하는데 이게 필요해 하면 남편이 오, 당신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이렇게 적금을 들었는데 나 당신한테 투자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오늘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엄마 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샤론코치가 응원합니다.